기존 회사에서 새로운 사업을 떼어내는 리스타트업, 혹시 지금 준비하고 계신가요? 이게 성공하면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딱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리스타트업의 성패를 가르는 열 가지 결정적인 실수, 이걸 하나씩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.
사실 지금이 리스타트업을 하기에 정말 좋은 때거든요. 정부 지원금이나 세금 혜택을 받을 기회가 아주 많아요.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실수 중 단 하나라도 저지르게 되면 이 모든 기회가 진짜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
바로 이 위장 창업이라는 꼬리표. 이게 붙는 순간 그냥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부 기관이 딱 보기에 어, 이건 진짜 창업이 아니라 그냥 사업장 쪼개기잖아? 이렇게 판단해버리면 창업 기업으로서의 자격 자체가 박탈되는 거예요. 심지어 받았던 혜택까지 다시 다 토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.
자, 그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쉽게 빠지는 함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바로 신규 법인의 정체성이나 위치, 그러니까 이 유사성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.
이게 아마 제일 흔하게 하는 실수일 텐데 정말 치명적입니다. 기존에 있던 모기업이랑 업종이 똑같거나 뭐 거의 비슷하다? 그러면 정부기관에서는 이걸 독립적인 사업체로 인정해줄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.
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핵심은 아주 명확해요. 사업 모델을 확실하게 구분하는 겁니다. 완전히 새로운 제품을 만들거나 뭐 스마트 팩토리 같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아예 다른 사업으로 만드는 거죠. 여기서 진짜 유용한 실전 팁 하나 드리자면요. 한국표준산업분류에 있는 네 자리 업종 코드를 모기업이랑 다르게 가져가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새로운 주업종에서 전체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만들어내면 이건 뭐 거의 확실하게 독립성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
이것도 정말 많이들 하시는 실수죠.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기존 회사랑 같은 건물인데 층만 다르다거나 아니면 바로 옆 건물, 심지어 같은 공장 부지 안에 다른 공간을 얻어서 새 법인을 세우는 경우요. 규제기관 입장에서는요, 물리적인 거리가 가깝다는 것 자체가 독립성이 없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. 무조건 어떻게든 멀리 떨어지셔야 돼요. 주소지가 완전히 다른 건물로 가시고 이왕이면 아예 다른 시나 구로 옮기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이것도 비슷한 맥락인데요. 모기업이 가지고 있던 특허나 상표권을 새로운 법인이 그대로 가져다 쓰는 겁니다.